안녕하세요. 헤어커트. 아, 이거 참 배울수록 더 어려운 것 같다는 생각 혹시 안 해보셨어요?
아, 정말 그렇죠. 저도 많이 느꼈습니다.
네. 왜 그럴까 고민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 오늘 저희가 관련 자료를 좀 깊게 파고들면서 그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
네, 좋습니다.
막 새로운 스타일은 계속 나오고 이론은 또 왜 이렇게 복잡한지 좀 좌절했던 경험 다들 있으실 거예요.
음, 그렇죠. 분명히 있을 겁니다.
그래서 오늘 저희는 유튜브 채널 캡틴유 TEAMARGO 영상 스크립트 일부를 보면서요. 이 어려움의 원인이 뭔지 그리고 존크레바스컷이라는 어, 좀 독특한 해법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한번 얘기 나눠볼까 합니다.
네, 존크레바스컷이요. 흥미로운데요?
이 자료에서 제일 강조하는 게 뭐냐면요. 수많은 스타일을 일일이 다 외우려고 하지 말고 딱 하나의 원리에 집중하면 길이 보인다. 뭐 이런 얘기인데요.
아, 하나의 원리요?
네, 저도 예전에 배울 게 생각해보면 맨날 스타일북만 잔뜩 외웠거든요.
음,
근데 이건 완전 다른 길을 얘기하는 것 같아서 음, 좀 흥미롭더라고요.
그렇죠. 기존 방식과는 좀 다를 것 같네요.
과연 어떤 내용일지 같이 좀 자세히 들여다보죠.
네.
우선 자료에서 말하는 존크레바스컷, 이 접근법이 딱 눈에 띄는데요. 이름부터가 좀 그렇죠?
네, 좀 독특하죠?
이게 기존에 우리가 알던 커트 교육 방식 있잖아요. 뭐 섹션 나누고 각도 외우고 이런 거랑 근본적으로 어떻게 다르다고 설명하나요? 이 자료에서는.
네, 바로 그 부분을 파고들어요. 이 자료는 핵심 원리로 딱 두 가지, 길이하고 두께를 제시하거든요.
아, 길이와 두께요.
네, 세상의 모든 헤어스타일을 뭐 공식처럼 암기하려고 하지 말고 이 두 가지 기본 요소 있잖아요. 이걸 그냥 원하는 대로 조절하고 통제하는 능력을 키우자. 그러면 어떤 디자인이든 자유롭게 만들 수 있다. 뭐 이런 개념입니다.
음,
기존 방식이 좀 정해진 레시피 따라하는 거였다면 이건 재료 자체, 그러니까 길이와 두께의 본질을 이해하고 응용하는 데 더 가깝다고 볼 수 있겠죠.
음, 길이와 두께라 어떻게 보면 커트의 가장 기본인데 이것만으로 모든 디자인이 가능하다는 주장이 어, 약간 너무 단순하게 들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.
네, 그렇게 들릴 수도 있죠.
혹시 이 존크레바스컷이라는 이름 자체에 뭐 특별한 의미 같은 게 있을까요?
자료에서 그 이름의 유래를 뭐 자세히 설명해 주진 않아요. 근데 뭐 추측해 보자면 특정 구역, 그러니까 존의 길이와 두께 변화를 일부러 만드는 거죠. 마치 그 선명한 틈, 크레바스처럼요. 그런 의미가 아닐까 싶긴 한데.
아, 그럴 수도 있겠네요. 존이랑 크레바스.
네. 근데 자료에서 진짜 강조하는 건 이름 그 자체가 아니라 이 길이와 두께라는 두 축을 얼마나 정교하게 다루느냐, 여기에 모든 디자인의 비밀이 숨어 있다는 점이에요.
아하.
비유하자면 뭐 요리사가 수천 가지 레시피 외우는 대신에요. 그냥 식재료 본연의 특성하고 불 조절, 이 기본 원리만